제주 민간정원 가시림에서 특별한 오디오 가이드와 함께하는 가시림 산책 명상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 이 프로그램은 바쁜 일상 속에서 복잡한 생각과 감정을 잠시 내려놓고 오롯이 나 자신에게 사랑과 관심을 주는 것에서 시작합니다. 가시림을 눈으로, 귀로, 코로, 그리고 온몸으로 자연을 느끼며 걷는 겁니다. 차 한 잔의 여유를 가지면서 바람의 시원함, 햇살의 따스함, 나뭇잎의 흔들림, 새들의 지저귐까지 이 모든 것을 편안하게 받아들이시면 됩니다. 이 숲속에서 잠시 차 한 잔의 여유를 가지면서 산책하는 이 시간이 다시 일상으로 돌아가 새로운 선택을 하고 긍정적인 변화를 만들어갈 수 있는 힘이 되셨으면 합니다. 오늘 이 순간에 충만한 에너지를 기억하셨으면 합니다.